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팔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예, 음력은 유월 초하루가 되겠네요. 정축일입니다. 백호대살이죠. 예, 오늘 복권번호 이자 칠자로 쓰시고 붉은 옷을 입으면 되겠죠. 저 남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일은 임이를 좋아, 정임한 목입니다. 임인, 임진, 임오, 임신, 임술, 임자일을 좋아하겠죠. 오늘 소띠는 뭡니까? 쥐띠 만나 좋고 뱀띠 좋고 닭띠 좋아하겠죠. 그러나 말띠를 싫어합니다. 양띠 싫어하고 개띠 싫어하고 같은 그죠? 소띠도 좀 싫어하겠죠. 아, 외적으로 볼 때는 아주 약해 보이나 내적으로 아주 강한, 예, 외유 내강이 되겠죠. 그죠? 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사람들보다 모방보다는 오히려 독자적으로 자수성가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정의는 계의를 싫어하죠. 정계충입니다. 그죠? 계묘, 계사, 계미, 계의, 계해, 계축일을 싫어합니다. 오늘 태어난 직업이 교사, 교수, 그죠? 어, 이런 거, 간호사, 의사 그런 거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물리치료사, 그죠? 군인, 경찰, 검찰, 판사, 예, 음식업, 제조업 이런 게 좋습니다. 자, 그 건강은 우울증, 화합병, 공황장애, 위장병, 그죠? 예, 감정 기복이 좀 심하고요. 화합, 그죠? 그래서 좋은 성격이 좀 좋은 사람 만나야 되겠죠. 일평생 사고가 좀 많고 수술이 좀 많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또 화요일 띠별운세 들어가 볼까요? 손활입니다. 자축갑토입니다. 쥐띠부터 볼까요? 자축갑토. 자, 역시 운명의 남녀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후사매매 우정미래 건강 모두 우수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소띠 볼까요? 소띠. <laughs> 역시 그죠? 소띠가 손활을 맞았네요. 그래서 어, 이별 뒤에 오히려 운명의 남녀가 나타납니다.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 하, 운명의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 그 연애가 조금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보시핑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 너무 연결하지 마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용띠 볼까요? 하하, 섹시한 남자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역시 추고, 그죠? 원진이 들어가지고요. 이별수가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요. 그래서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시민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연결하지 마시고요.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돈 많은 누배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매매 우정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원숭이띠 볼까요? <laughs> 섹시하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나 여인들이 좋은 날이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을 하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닭띠 볼까? 유치곽금이죠. 그죠? 역시 점잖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을 학업은 만사형통이 되겠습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 하, 모든 일이 불타는 하루가 되겠네. 그죠? 만사 형통이 아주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그러나 오전에 약간의 이별수가 있으니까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죠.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하, 점잖고 그죠? 똑똑한 남자가 나타났네. 잘생긴 남자가 나타났네. 여인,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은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화요일이 되겠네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